1차 방정식의 정의는 기억나세요? 아니, 그 전에 방정식의 정의는 기억나세요?
그 모든 두 항을 좌변으로 옮겼을 때 0이 되는.
그거는 1차 방정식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방정식의 정의는요, 미지수가 있잖아.
두 항이
미지수 x, 굳이 x뿐만 아니라 y도 되고 z도 되고 다 돼요. 미지수 값에 따라서 등식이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게 방정식입니다. 방정식. 그래서 방정식을 푼다가 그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값을 찾는 거죠. 똑같습니다. 1차 방정식은 최고차항 계수가 1차인 거고요. 2차 방정식은 최고차항 계수가 2차인 거예요. 2차 방정식 푼다도 참이 되는 x값, 그 미지수 값을 찾는 거고요. 똑같아요, 말은. 근데 여러분이 실수하는 게 많죠. 일단은 2차 방정식의 정의를 쓸게요. 원래 정의는요, 최고차항 계수가 2차인 방정식입니다. 근데 좀 더 자세히 쓸게요. 등식에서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할 거예요. 좌변으로 이항 안 하고 그대로 바로 문제 실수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했을 때 미지수가 2차가 되는 게 2차 방정식이거든요. 좀 더 풀어 쓸게요. 그냥 x에, 근데 미지수가 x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그냥 편의상 x라고 하는 거예요. x뿐만이 아니라 다 된다고 했어요. 2차식은 0 이렇게 만들고 다 이항한 다음에 로 되는 방정식이라 쓰죠. 이런 방정식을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왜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라고 했냐면요, 간단한 예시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는 식이 있어요. 근데 이거 이항 안 하고 그냥 좌변을 보고 x가 2차네 하고 2차 방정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요. 왜냐? 우변 전개하면 뭐예요? 합차 공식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1이죠? 이항하면 x제곱이 사라져요. 2차 방정식이 아니에요. 이거 1차 방정식이지. 그죠? 실수하지 말라고 일부러 좌변으로 이항하라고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일방적으로 2차 방정식을 어떻게 쓰냐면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꼴로 나옵니다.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했을 때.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뭐예요? 2차항의 계수가 0이 되면 안 돼요. A가 이거 중요해요. 이런 걸로 문제를 낸단 말입니다. 그리고 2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말이 뭐냐면 방정식을 푼다랑 똑같습니다. 2차 방정식이 3이 되게 하면 x라 안 적고 미지수라 적을게요. 미지수를 뭐라고 하냐면 이 미지수를 뭐라고 하냐면요. 2차 방정식의 뭘까요?
해.
해. 네. 해 또는 근이라고도 하죠. 이라고 하고요. 이때 이 해 또는 근을 모두 구하는 것을 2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그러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일 수도 있어요.
예, 그 모두라는 말 때문에 뭔가 짚이죠. 1차 방정식 근 몇 개예요?
한 개.
한 개예요, 한 개. 1차 방정식은. 2차 방정식은 근 몇 개일 것 같아요?
두 개 이상?
아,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예요. 제곱근 생각하시면 두 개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3차 방정식은 근 3개 나와요. 이 다음 단원에 2차 함수라고 배울 건데 함수를 그려보시면 왜 근이 한 개이고 두 개이고 세 개인지 알 거예요.
이렇게 생겼.
아, 밑으로
뭐, 반은
1차 함수 직선이잖아요, 직선. 그거 그리면 x축과 만나는 점 몇 개예요?
한 개.
그래서 근이 한 개예요.
아,
그래서 2차 방정식을 푼다고 한다.
아. 그럼 3차 방정식은 2차 방정식 해에다가 플러스 0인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요. 3차 방정식은 고등학교 때 배운데 이거 굳이 지금 몰라도 되거든요.
뭘?
그냥 이런 식으로 나와요. 함수가
네.
지금 3개 나오죠? x축과 만나는 게. 그래서 그냥 3개라고요. 2차 함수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2개 근이. 1차 함수는 직선이잖아요. 이거 1개. 그래서 2차 방정식의 근은 2개다, 2개. 다 썼어요? 2차 방정식 푸는 거는 일단은 근의 공식이란 거는 다음 시간에 배울 거니까 그냥 말을 안 하고요. 2차 방정식 풀 때 인수분해한다 했잖아요. 그죠? 그걸 왜 인수분해 해야 되냐면 이거를 보시면 알 거예요. 2번을 보시면 두 수 또는 두식 이 AB가 식 또는 수도 돼요. 숫자도 돼요. 되어요. A 곱하기 B가 0이면 A는 0 또는 B는 0이다. 이거 중요한 명제라고 하시면 모를 수도 있는데 그냥 A가 0 또는 B 또는 B가 0이 나와야 이 식이 성립하죠. 곱했을 때 0 되니까. 여기서 보세요. 이 A, B는 0 이란 식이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2차 방정식이랑 무슨 상관이 있냐면 이걸 뭐라고 할 수 있어요? 두 1차식의 곱, 그러니까 2차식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인수분했을 때 이런 꼴로 나오잖아요. 1차식 곱하기 1차식으로 이게 A, B라는 거예요. 두 개 곱해서 2차식. 그럼 여기가 1차식, 여기도 1차식.
X는 마이너스 1.
그래서 x 플러스 1이 0 이거나 또는 x 플러스 2가 0 이면 x는 마이너스 1 또는 x는 마이너스 2 라는 게 해예요. 해. 2차 방정식 해 두 개 나온다 했죠. 두 개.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2가 이 2차 방정식의 해라는 겁니다. 해. 이거 실제로 x에 마이너스 1 넣어보세요. 여기가 0이 되면서 곱했을 때 0 곱하면 0을 곱하면 어떤 수든 다 0이 되잖아요. 등식이 성립한다고요. 이해되시죠 이거? A, B는 0일 때 A는 0 또는 B는 0인 거 다 적으셨어요? 여기도 써져 있죠? 바로 밑에도. 자, 이제 2차 방정식 풀이 다 말했어요. 인수분해 쓰면 된다고. 쓸게요. 일단 풀이법. 뭐 근데 위에 거랑 비슷해, 그냥 거의 비슷해요. 쓰는 건. 일단 뭐 한다고요? 인수분해하여 두 1차식의 곱으로 만듭니다. AB는 0 꼴로 만들고요. A는 0 또는 B는 0을 이용해서 이걸 간단한 예시 들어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어요. 인수분해 어떻게 하죠? 플러스 6이겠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되죠. 인수분해 했을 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3으로 0으로 인수분해 돼요. 이게 AB는 0 꼴인 거죠. 이때 x-2가 0 또는 x-3이 0인 걸 이용해서 근을 구하시면 돼요. 풀면 x 몇 대요?
2 또는
x는 2 또는 x는 3. 이게 2차 방정식의 해입니다. 해. 근데 인수분해 다 되면 좋겠죠. 좋죠. 인수분해 다 되면. 근데 인수분해 안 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풀 거야? 이런 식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1인 거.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해요, 여러분? 못하잖아요. 근데 인수분해 돼요, 원래는. 사실은 되는 거예요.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운 방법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게 숫자 조합할 수 있는 게 곱해서 1, 합해서 5가 되는 숫자를 정수 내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이거 풀면 무리수 나오거든요. 무리수. 그래서 지금까지 1단에서 제곱근 배우고 루트 배우고 제곱근 루트 배우고 무리수 배우고 했던 겁니다. 이거 풀면 해가 무리수가 나와요. 그걸 어떻게 푸는지 이제 알려드릴게요. 인수분해 안 되는 경우에 어떻게 푸는지. 위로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는 거 맞죠? 4번. 왜 제곱근을 배웠을까? 이거 풀면 x는 뭐 돼요?
어떻게?
루트 k요?
네.
제곱해서 x 되는 숫자 찾는 거잖아요. 루트 k 끝이에요? 제가 아까 2차 방정식 근 몇 개라고 했어요? 두 개라고 했어요. 무조건 두 개 나와야 돼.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
풀마 루트 k. 그러니까 이걸 배웠겠죠. 근데 물론 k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왜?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숫자는 없으니까. X는 x제곱은 마이너스 9. 근 없어요. 제곱해서 마이너스 9 되는 숫자 없으니까. 없어요. 중3까지는 없어요. 고등학교 때 배워요. 이걸 근을 나중에는. 2번도 똑같아요. 이게 문자로 바뀌었다고 해서 어려울 게 아니고 뭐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A로 오른쪽으로
넘겨요. 넘긴다는 말은 쓰지 말고 A로 나눠준다 하죠. 네. 근데 여기 조건 좀 잘못되어 있는 게 여기 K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 게 아니라 A와 K 곱, AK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X, A로 나눠서 그럼 X제곱은 A분의 K가 되겠고 이거 1번은 똑같잖아요. 그냥 이거 풀면 뭐 돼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분의 K.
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분의 K가 나옵니다. 왜 AK 곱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면 둘의 부호가 다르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음수 나오거든요. A로 나눴을 때. 그래서 제곱했을 때 음수 되면 안 되니까 이런 조건이 붙어 있는 겁니다. 당연히 A는 0이 되면 안 되겠고요. 그럼 2차 방정식이 아니니까. 3번도 어렵지 않아요. 얘네를 한 문자로 보세요. 그냥 A라고 봐보세요. 그럼 뭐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치환.
치환?
아, 그 전개.
전개? 한 문자를 보세요. A제곱은 Q라는 식이 있어요. 어떻게 풀어야 될 것 같아? 1번이랑 똑같잖아.
다시
1번이랑 똑같잖아요.
A 제곱은 루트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
네.
Q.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가 나오겠죠, A는. 그냥 한 문자로 보시면 돼요. 뭐 먼저 해야 돼요? 양변에 루트를 씌워야 됩니다. 그럼 X 플러스 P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P는 뭐 하면 돼요? 그냥 이항만 하면 됩니다. 이항만. 이항 할 줄 알죠? X는 마이너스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 봐봐요. 다 플러스 마이너스 있죠? 다 근이 두 개예요. 지금 두 개. 4번은 뭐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전개를 왜 해요? 인수분해가 이미 다 돼 있는데.
근데 A로
A로 나눠요.
네, A로 나눠야 돼요. 전개는 전개하려고 하지 마세요. <laughs> 인수분해 돼 있는데 전개를 왜 합니까? 뭐 전개해서 다시 인수분해 또 할 거예요? 얘는 A분의 Q가 되겠고, 그다음 뭐예요? 네, 루트를 씌워요. 루트 씌우면 괄호 지우고 X 플러스 P는
마이너스 루트 a분의 q.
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분의 q가 나오고 이제 p만 이항해주면 돼요. x는 마이너스 p 풀마 루트 a분의 q. 이게 문자로 돼서 어려운 거지 숫자로 돼 있으면 쉬워요. 이거 식 써볼까요? 뭐 x 플러스 뭐라고 해볼까요? 뭐 먼저 해야 된다고요? 2로 나누고 x 플러스 3의 제곱은 2분의 5.
2
그럼 x 플러스 3은 양변 루트 씌워서 풀마 루트 2분의 5, x는 마이너스 3 풀마 루트 2분의 5. 왜 유리화 안 해요? 그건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근 이거예요, 두 개. 여러분 이거 2차 방정식 푼 거예요. 근 두 개 나왔잖아요.
유리화까지 해야 돼요?
유리화 당연히 해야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2분의 5랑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2분의 5예요.
네, 그거를 두 번 쓰기 귀찮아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합쳐서 썼잖아요.
그럼 똑같이
그러면 그 해를 구하세요 할 때는 그렇게 두 개를 써야 돼요? 아니면
<laughs> 아, 두 개요? 아니요, 쌤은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한 번에 쓰셔도 정답 인정해드려요. 이거 복부라고 하는데, 복부. 풀마 한 번에 써도 돼요. 뭐하러 두 번 씁니까? 자, 이번에는 넘어가서 중근이라는 게 뭐냐면요. 이거 한번 풀어볼까요? X 플러스 1의 제곱은 0. 아, 이거 안 써도 돼요. 예시예요. 이거의 근 뭐예요? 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어? 2차 방정식은 근이 무조건 두 개 나와야 된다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x 플러스 1이 두 번 곱해진 거죠? 마이너스 1이 두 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이 중복돼서 중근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x축에서
예. 잘하네.
이렇게 돼 있는 건가?
그 딱 그 x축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1이 두 번 나와서 중복됐다고 해서 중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게 사실상은 두 개인 거죠. 하나처럼 보이는데. 지금 예시를 들어서 알겠지만 중근을 가지려면 완전 제곱식은 0이면 됩니다.
중근이 뭔지 먼저 쓸게요. 2차 방정식의 두 근, 근 무조건 두 개 나온다 했잖아요. 두 근이 중복돼서 나올 때 서로 같을 때 이 근을 2차 방정식의 중근이라고 해요. 2차 중근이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죠? 중근. 중근 가질 조건도 어렵지 않아요. 방금 예시 들었던 것처럼 똑같이 조건 쓸게요. 조건. 완전 제곱식은 이건 조건이에요. 조건. 완전 제곱식은 0 꼴이면 중근이다. x-2 제곱은 0 이면 중근이다. x는 2를 근으로 가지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막 그렇게 해보시면. 이 조건 그대로 6번 한번 풀어볼까요? 6번. 완전제곱식 된대요. 완전제곱식은 0 꼴이 돼야 된다 했잖아요. 제가 완전제곱식 가질 조건 앞에서 했던 것처럼 한번 그대로 풀어볼까요? 이건 어제 안 찍어도 돼요. x제곱의 제곱근 x
2?
여기 상수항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4의 제곱근 루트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4겠죠. 이거 두 개 곱의 두 배가 얘면 되죠. 8. 그래서 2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4 x가 8x면 된다. 이거 어려운 풀이에요. 안 적으셔도 돼요. 그래서 루트 이거 양변 2로 나누고 x로 나눌게요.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4가 4다. 제곱해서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4는 16이다.
그래서 풀면 m은 마이너스 10이 나오거든요. 이게 어려운 풀이에요. 이렇게도 안 풀고요. 실제로 풀 때도. 근데 이게 정석이긴 하겠죠. 근데 이렇게 안 풀고요. 간단하게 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게. 아까 m이 마이너스 10이라고 했잖아요. 답이 같이 똑같이 나오는지 봐볼게요. 자, 여기까지 봐보세요. 여기까지. X제곱 플러스 8x. 얘가 완전 제곱식 나와야 된다고요. 그러면 무조건 x 플러스 4의 제곱 아닌가? 그래야 x의 1차항 계수가 8 아니에요? 8? 이거 전개하면? 이거 전개하면 뭐예요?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은 0. 그래서 이 16하고 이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4가 같으면 되겠죠.
음,
그래서 m이 마이너스 10 나오죠? 똑같이 방금처럼. 이게 좀 더 간단하죠? 더 간단한 방법 알려드릴까요? 1차항의 계수를 보세요. 1차항 계수 8이죠? 1차항 계수 절반, 그러니까 2분의 8 제곱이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3 됩니다. 상수항. 이 식이 이 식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4의 제곱이 16이니까.
음.
됐죠? 1차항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이면 완전 제곱식이다. 이거 근데 똑같은 문제예요. 그 앞에서 배웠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완전 제곱식 가질 조건이랑 중근을 가질 조건이랑 똑같잖아요. 완전 제곱식이면 중근이니까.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지금까지 잘 쌓아왔다면 2차 방정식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잘 해야겠죠.
잠깐.
5번이요?
그러면 시험 볼 때 이거 식 3개 중에서 하나만 써도 돼요?
네. 네. 근데 첫 번째 식은 웬만하면 안 쓰는 걸 좀 추천할게요.
아, 이거 어려운 거요?
오래 걸리니까.
어.
정석.
실제로 풀 때도 그렇게 안 풀어요. 저도.
그럼 수학이 정석이랑 재귀수랑 어떤 방법이?
정석에서요? 이 두 번째 방법 쓸걸요?
다 알려주잖아.
아니, 이 세 번째 방법 쓸걸요, 이거? 1차 계수 절반 제곱이.
아, 그래요?
왜냐면요. 아니, 녹화 끄고 어차피 끝났으니까.